얘들아,
나
어?
요즘 티니핑 100마리 이름 외우는 게 유행이래.
그걸 왜 외워?
그걸 어떻게 외워?
귀엽잖아. 티니핑 몰라?
알긴 하지. 귀엽지.
근데 또이또이는 암기 개 못하잖아.
근데 100마리?
나 잘하거든.
그니까 외울 수 있을까? 과연 외울 수 있을까?
야, 너네 내기할래?
어.
야, 다 붙어. 우리 번갈아 가면서 티니핑 이름 대기하자.
야, 좋다.
진짜 내가 1등 한다.
아, 똘똘이 어떻게 모델이냐?
오케이, 가자.
가보자, 가보자.
좋아요, 난 또이또이야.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티니핑이 있는 티니핑 타워로 와봤고요. 여기서
와.
와!
한번 타워 올라가면서 누가 누가 티니핑 이름 더 많이 아는지 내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또이부터 티니핑 하츄핑.
<laughs> 지금 티니핑이 티니핑 종류라고 생각하고 얘기했다가 바꿨죠.
<laughs> 조용히 해.
아,
자, 다음 청왕이.
그럼 나는 차라핑.
아, 잉율이.
아우, 열받아.
오래핑.
꾸레핑.
내가 세 번째인데 딱 풀핑.
딱불핑. 파나.
보석핑.
어.
아, 따가.
아따거라는 핑 없네요.
아, 무슨 핑이야?
그럼 또이. 나는
5, 1,
저 끝.
5, 4, 3,
아, 꾸레핑.
3.
2, 이미 했죠.
내가 했잖아.
2, 1,
아,
떨어주세요.
떨어주세요.
땡!
에헤이. 나 분명 많이 외웠는데.
김도희 탈락!
다 청왕이.
나는 그림핑.
그린핑 있나?
붙들고 있는 핑 있어.
오케이. 아깅이들 혹시 사기치는 <laughs> 개완장핑 있으면은 꼭 댓글로 알려줘.
<laughs>
잉율.
조아핑.
아니, 잉율이는 어떻게 핑을 외치고도 떨어지지?
나 그 와중에 원래 세 번째였는데 잉율한테 밀렸음.
아, 그래? <laughs> 자, 홍새 5.
<laughs>
쿠킹 앤 머핑.
오, 두 개나 됐어.
쌍둥이들.
오.
하나.
앙대.
앙드핑?
빵대?
앙대, 앙대.
아, 앙대핑.
나는
아, 아, 따가워, 따가워.
오.
멜로핑.
그랬어?
있는 거 맞아?
그 마시멜로 같이 생긴 애 있잖아.
어, 있어.
청왕이 5, 4.
그 백종원 핑.
백종원핑이 어딨어?
<laughs>
아이, 그 요리하는 핑 있는데?
<laughs> 걔 별명이잖아.
아니야.
떨어져.
아,
개웃기네.
<laughs> 다음 잉율이.
나나핑.
이렇게 많이 알아?
잘하지?
잉율이가 오늘 잼민킹인데? 다음 홍새.
라라핑?
아! 바나, 왜 태초만 하면 너가 있어?
어, 나 아자피.
태초핑, 바닥핑, 또 떨어져 핑.
바닥핑.
바닥핑.
나나핑.
그럼 또 이 차례. 보석 하추핑.
응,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래.
보석하추핑 아니야.
딸기 하추핑.
응, 아니야. 응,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딸기 하추핑 없어. 떨어져, 떨어져.
어, 아니야. 어, 아니야.
아,
그럼 내가 할게요. 방글핑.
방글핑이 뭐야?
오.
아, 야, 누군지 알아.
아이씨.
나 티니핑 성격 테스트 했을 때 방글핑 나왔어.
잉율.
토실핑.
토시핑이 뭐야? 토실토실 아기 돼지.
호실핑 아니야?
토실!
토시핑이 뭐야?
아, 토실핑.
바낙.
아니,
나, 베리 하츄핑.
<laughs> 왜? 내가 아까 하려고 했던 게 그거였는데 딸기가 아니라 베리였구나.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자, 홍새.
뭐, 난 계속 매일.
<laughs>
나 미더핑.
<laughs>
그럼 나네?
5, 4.
싫어핑.
실어핑이 있나요?
싫어 싫어 할 때 싫어핑. 다음 청왕이.
싱싱핑.
나는 하캐핑.
아,
다음 홍새.
아, 따.
조아핑?
조아핑 아까 했어. 떨어져.
틀리면 떨어지는 시스템.
하나, 5, 4, 3.
퐁퐁핑.
콩콩핑?
아, 꽁꽁핑.
아,
아, 꽁꽁핑 있어.
있긴 했어.
꽁꽁핑. 나 짜증핑.
응, 아니야.
짜증핑이 있었어?
짜증핑 있지 않나? 걔 짜증내는 애 있잖아.
아니, 짜증 내겠지, 짜증핑은.
<laughs>
<laughs> 말 되잖아, 그러면.
그래, 짜증핑.
아, 근데 내가 찾아본다. 짜증핑 없다. 짜증핑 없어.
아씨.
어, 그쵸.
떨어져라.
응, 아니야.
오케이, 오로라핑.
오로라핑은 또 뭐야? 너네 솔직히 말해봐. 진짜 양심의 손을 얹고 지금 다 보면서 하고 있는 사람 있지?
설마.
홍새야! 청아! 너네 둘이 지금 제일 의심스러워.
나는 의심 안 하는 거 개킹받네.
너는 진짜 다 꿰고 있을 것 같아.
<laughs>
진짜 나 한 개라도 조금 검색해보거나 보고 했다 하는 사람 솔직히 양심 고백하자 지금.
어?
지금 말하면은 그냥 통과시켜줌.
어?
저요. <laughs>
<laughs> 그러자.
<laughs> 홍새야! 자, 다 일로 모이세요.
지나가요.
이거 사기꾼들이라서 같이 못 해먹겠어.
아니, 난 고의로 본
이게
다시 안 해, 다시 안 해.
게 아니라.
뭐야?
절대 안 해.
다음에는 내가 모든 티니핑 100마리 다 외워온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랑 닮은 티니핑 찾기.
어, 좋아.
좋아.
잉율이랑 어울리는 티니핑을 찾아봐. 요거핑 어때? 요거핑.
나도 얘기하려 그랬어.
요리.
그래?
아잉핑 어때? 아잉핑.
아잉핑?
아이핑 어울린다.
아,
응, 메모핑 귀엽다, 메모핑.
홍당핑.
왕관 쓰고 있는 애 없나? 왕관 쓰고 있는 애?
청아, 공주핑 어때?
<laughs> 근데 홍새는 진짜 퐁당핑 닮았다.
청왕이 그냥 반해핑, 그냥 반해핑인데, 니?
공주핑. <laughs> 아, 이게 뭐야?
야,
근데 바낙이랑 또이 찾기 힘들어. 바낙 다해핑 어때?
오, 약간 반항 느낌?
그치? 약간 있지?
약간 어두컴컴한.
<laughs> 어두컴컴한.
어두컴컴한 에이스. 앙대핑.
앙대핑.
안 돼.
어, 나도 쟤 봤어.
무슨 있어서?
<laughs> 나 바닥 찾았어. 덜덜핑.
<laughs> 닮았다. 야, 닮았다.
<laughs>
닮았다. 쟤네. 야.
어, 나 메모핑 좋아.
메모핑 아까 홍새가 귀엽다고 했던 건데.
아, 귀여워.
응, 응.
메모핑도 잉율이 닮았다. 홍새 이것도 있어.
어, 쟤 완전 귀엽다.
어,
그치?
헐.
발레핑 귀엽지.
발레핑. 성황 있다. 차차핑. 나랑 잘 안 맞는 티니핑.
청앙핑.
약간 눈이 청아이 같은 애 있어.
누구누구?
어! 찌찌뽕! 찌찌뽕!
<laughs> 홍새 까르핑 데려왔어.
와, 뭐야. <laughs>
이제 슬슬 확정을 지을까요? 바낙은 누가 제일 닮았죠?
걔 누구였더라?
그 뭐야, 덜덜핑인가?
아,
덜덜핑. <laughs>
덜덜핑.
아유,
덜덜핑.
바낙 덜덜핑. 자, 그 다음에 홍새.
발레핑?
나는 근데 발레핑보다 아까 걔가 더 닮은 것 같아. 퐁당핑이 더 헤어스타일이 닮은 것 같아. 홍새 퐁당핑. 자, 잉율이 뭐 닮았어?
잉율이 그 메모핑, 메모핑.
아까 뭐더라?
오케이, 잉율이 메모핑. 자, 그럼 청왕.
까르핑.
나는 까르핑.
자, 마지막 또이.
까르핑.
또이 닮은 거 뭔지 모르겠다.
똥이 닮은 거 몰라서 삐진핑.
빨간색 핑.
<laughs> 야, 얘가 더 홍새 닮았는데? 삐진핑? 오케이, 홍새 삐진핑. 또이는 결국 없어?
네.
아깅이들 또이 닮은 티니핑은 도저히 못 찾겠어. 또이랑 찰떡인 티니핑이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줘.
발떡핑, 보세핑.